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파인텍입니다. 자, 이전에도 폴더블폰 관련주 총정리라 해서 파인텍도 이때 같이 안내해 드렸는데 오늘은 개별적으로 한번 파인텍만 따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종가 11,910원 플러스 6.70%로 상승 마감해 주었는데 일단 기분은 좋아요. 이전 영상에서 저항 구간이다. 1,900원 라인은 깨야 한다. 깬다면 추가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 이때까지 충분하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결과적으로 1,910원으로 깨긴 깼어요. 이제는 이 가격 구간을 지켜주는지가 이 여부가 먼저 checking이 되어야 하는데 우선 파인텍에 대한 투자 포인트만 짧게 언급드리고 매매 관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인텍 포인트만 짧게 요약해 본다면 폴더블폰 본딩 장비를 독점하고 있는 회사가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파인텍이다. 이렇게 쉽게 이해하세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7인치 이상의 폴더블용 본딩 장비를 공급하는 회사이고 현재까지는 딱히 경쟁사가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포인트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주요 고객사로는 삼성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자, 그럼 본딩이 뭔데? 자, 본딩 어렵게 설명하면 정말 어려워요. 뭐 트랜지스터나 IC 소자 등 PCB, 기판에 접착하거나 회로를 금선 등의 외부 타입에 연결하는 것을 본딩이라고는 하는데 쉽게 쉽게 말해서 자, 기판의 각 부분들을 접착하고 연결해주는 것을 본딩이라 하고, 파인텍은 이 폴더블 접혀지는 제품 안에서 이 부분들의 휘어지는 현상을 개선해서 연결하고 접합하는 이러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쉽게 이해하십시오. 즉, 폴더블 시장이 본격적으로 개화한다면 파인텍 또한 소외돼서 움직일 종목은 아니다. 이렇게 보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의 매매 동향만 짧게 본다면 오늘 외인은 정말 많이 들어와줬어요. 최근 한 달 동안 외인이 이 종목을 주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반면에 기다림에 지쳤던 개인 물량들은 많이 이탈했습니다. 오늘 우선적으로 최근 흐름만 본다면 위에 쌓여있던 매물 구간은 소화를 해줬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이죠. 오늘 밤 11시인데 갤럭시 언팩 행사 이후에 실제 사전 예약 통계치가 잡히는 시점이 다음 주인가요? 다음 주로 알고 있는데 일단 그 시점까지는 단기적으로도 지켜보셔도 나쁘지 않고, 폴더블 관련 시장의 관심도가 지금보다 더 집중이 되는 시점이 온다면 목표 구간은 아까도 언급드렸던 2250원까지는 바라보고 있다라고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전히 이 의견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물론 상승과 조정은 반복되겠지만 지금과 같은 최근의 흐름과 같은 어떻게 보면 약간 지지부진한 흐름이 아니라 추세를 만들어 줄 것이다, 이렇게 보는 부분입니다. 반대로 밀렸을 때를 본다면, 자, 먼저 방망이 짧게 잡고 보시는 분들은 금일 시초가 부근 1,800원 선을 매매 판단의 기준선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일단 폴더블 폰 이쪽 시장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아래로 조금 더 여유, 룸을 두셨으면 좋겠어요. 해서 1,700원 선을 비중을 확대하거나 또는 비중을 축소 후에 재매수 타이밍을 잡는 구간으로 보셨으면 좋겠고, 근데 한번 추세를 만들면 쉽게 흐름이 꺾일 거라고는 보지 않는데, 일단 1,900원 라인을 지켜주는지 여부가 가장 중요하고 우선적으로 checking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리고 신규 매수 관점은 당장 여기서 따라 붙기보다는 앞서 언급드린 대로 이 구간 1,900원 라인을 상회에서 안착해 준다면, 2, 3거래일 동안 안착해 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그때가 분할 매수 관점으로 모아가는 시점 잡으셔도 좋을 것 같고, 반대로 지지 못 받고 내려온다면 이 종목 관심은 갖되 조정폭이 어느 정도일지 가늠하면서 나한테 유리한 자리가 올 때까지 조금은 기다리시는 게 기다리심이 낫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일단 매수하고 보자 이런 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이상으로 파인텍 살펴봤고, 사실 파인텍은 저희 회원님들은 아시겠지만 저희도 갖고 있는 종목인지라 상황 면밀히 주시하면서 다음에도 점검 영상으로 영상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여기 저희 홈페이지 이렇게 들어오시게 된다면 상단에 실시간 댓글 리딩 이 게시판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 게시판을 통해서 매일 아침마다 무료로 추천 종목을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요. 저희가 보통 시초가 단타 매매를 진행하다 보니까 손이 조금은 빠르시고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에게 더 도움이 되실 듯 하고, 오늘의 결과만 짧게 살펴본다면 오늘이 8월 5일이죠. 네, 종근당바이오, 일지테크, 명문제약, 종근당바이오는 상한가까지 갔네요. 자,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려서 오늘은 세 종목 모두 익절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만 해주셔도 다양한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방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